야, 대기, 대기까지 해? 와. 이거는 다 무료예요? 여기는?
이거는 이제 백 그램당 백 그램당
아, 이거 백 그램당? 아. 꼬치는 돈 낸다고 했나?
네, 천 원이요.
꼬치가 천 원.
하나에 천 원.
아. 네, 기다리는 거예요. 이렇게 가져와서 라인에서 이렇게 들고 기다립니다.
꼬치까지 만 천 원이에요.
네네네. 어, 가, 중간 맛이요. 이 단계.
이 단계, 일 단계가 신라면 매운맛 정도예요.
어, 예, 예. 네. 네. 아니요, 괜찮아요. 아니요.
만 천 원 드세요.
오.
삼 단계 진짜 진하다, 너무.
이야, 예쁘다. 요거는 삼 단계. 국물 색깔부터 달라요.
고기가 뭐야? 소고기.
아, 소고기. 음, 이런 게 리얼이야. 야.
아, 갑자기 손 떨려. 맞아. 너무 무거워. 좋아. 되게 고소하다.
어.
이 소리를 담아줘.
약간 내 눈보다 깨끗한 느낌.
밑에 소스가 다 뭉쳐 있으니까 밑에 소스를 찍어 먹으면 돼요.
아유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일부러 좀 큼지막하게 잘랐거든요.
어, 맛있겠어요.
하나.